저희가 지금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법사위 회의를 열 수 있습니까? 제가 동료 의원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장경태 의원과 관련된 논란과 보면 지금 수사 받으시잖아요. 성추행으로. 여기서 어떻게 같이 회의를 진행합니까? 전 국민이 화면을 다 봤습니다.
TV조선에서 최초 공개한 영상 저 모자이크 처리한 거를 네.
네, 뭐 벗겨보니까 이 여성이 장경태 의원의 어깨에 손을 얹고 있군요.
뭐요? TV에 전 국민이 장경태 의원의 왼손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이 여성이 장경태 의원의 어깨에 손을 얹고 있군요.
화면을 다 봤는데 무슨 데이트 폭력을 운운을 해요?
자, 들어가자.
TV조선에서 허위 조작 보도를 했습니다. 역시나 TV조선 출신, TV조선에서 쫓겨난 걸로 보이는 신동욱 의원이 내부에서 다른 후배도 없다는데 쫓겨나고 나서 국민의힘으로 도망치고 나서 다시 조작 보도에 대한 확대 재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박규택 의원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신동욱 의원 조용히 해주세요.
TV조선 영상을 보면 아주 악의적인 조작 보도가 보입니다.
의원 조용히 해주세요.
왜 처음 영상 보도엔 왜 모자이크 했습니까? 그 영상은 어깨동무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저를 잡아당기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잡아당기는 영상에 대해서 모자이크도 풀고 확대하지 말고 정확하게 원본 그대로 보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주세요. 앉으시라고.
만약 그렇게 주장하고 싶으시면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제가 무고죄로 고소해 드릴 테니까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저렇게 허위 조작 발언이나 하니까 그런 출신이다라는 오명이나 쓰고 사는 겁니다. 앵커 시절에 정치의 품격 이런 앵커 브리핑 한 적 있습니다. 정치가 뭐 우리 낙후돼 있다 후지다더니 본인이 가장 막말하고 가장 욕설하고 비속어 사용하고 은어 사용하고 저게 무슨 언어 이 언론인 출신입니까? 이런 허위 조작질이나 하고 나가서 할 자신 없으시면 여기서도 입 다무시기 바랍니다.